네, 반갑습니다. 주식닥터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씨젠입니다. 자, 씨젠. 저희는 씨젠을 매수해라, 매도해라 이렇게 매매 관점을 말씀드리진 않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가지고 세력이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이런 내용도 없습니다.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씨젠이라는 기업의 전망에 대해 저희 개인적인 의견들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를 바라보는 관점과 씨젠을 바라보는 관점은 투기 이후에 투자로 성장성은 지속 가져갈 기업이다 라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먼저 현재 코로나십구가 전세계적으로 둔화가 되었느냐, 이 부분을 본다면 실시간으로 지금 checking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먼저 현재 우린 실시간으로 코로나 확진자 통계를 통해서 그건 아니다, 오히려 재확산 우려가 더욱 팽배해지고 있다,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유럽발 코로나 대유행에 이어서 지금은 남미, 브라질을 비롯한 남미, 그리고 중동 지역, 아프리카까지 그 확산세는 퍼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아시아, 유럽에서의 둔화세에 코로나십구가 감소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기에는 무리라 보는 부분입니다. 자, 코로나십구 현황을 다시 본다면 전세계 코로나 확진자는 곧 천만 명에 달할 것으로 봅니다. 이거는 시간 문제이고 조만간이라고 봅니다. 사망자는 오십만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자, 여러 언론 기사들을 통해서 현재, 현재도 실시간으로 그 확진 속도는 줄어들지 알고, 않고 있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진단키트 업체들의 수출 추이를 본다면 코로나의 공포가 정점이었던 사월, 사월에 비해 오월 수출액은 약 사십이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수출 비중이 높았던 높은 유럽 주요 국가에서의 확산세가 진정이 되고 있고 수요가 감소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코로나가 확산 초반 중복 주문으로 인한 수출액분이 다소 부풀려진 것도 사실입니다. 자, 그럼 씨젠의 경우에는 어떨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올플렉스 티엠 변이 진단 제품을 개발했었고, 미국 에프디에이 긴급 사용 승인 허가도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졌었고, 이 이후로 미국 등 글로벌 수출이 본격화되었고, 그리고 사월 말 기준으로는 일천만 개의 테스트 수출 실적을 보였습니다. 자, 씨젠의 진단키트인 올플렉스는 전세계 사십팔 개국의 천삼백이십사 개 검사기관, 검사센터와 병원에 공급 중입니다. 공급 물량의 차이는 현재와 다소 차이가 있지만 현재도 공급 중임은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실적분으로 올해 이 분기 영업이익 전망치로 천칠백사십일억 원을 시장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삼천육백사십구 퍼센트 증가한 영업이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현재 씨젠의 주주분들 그리고 씨젠에 관심 갖고 계신 분들, 이러한 엄청난 실적이 반영될 이 분기 실적 시즌을 지금 기대하고 기다리는 있고 있는 상황이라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씨젠의 현재 수준 매출 포션은 이 부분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어야 합니다. 헌데 이러한 코로나 확산세는 아무래도 지속될 것으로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도 일치되고 있고, 혹여 코로나십구 긴급 상황이 종료가 된다 하더라도 지금의 긴급 사용 허가 부분이 아니라 정식 허가가 될 것으로 보이는 부분이고, 코로나십구 변종 키트 개발로도 이어질 것이라 봅니다. 코로나십구의 변종 발생은 현재도 여러 연구기관을 통해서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씨젠 월봉으로 차트를 본다면 가히 압도적인 주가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십사만 원, 이 십사만 원 고점을 일봉으로 주봉으로 볼까요? 이 십사만 원 고점을 두 차례 터치하면서 쌍고점 형성 이후에 현재는 크게 밀리지도 다시 추가 상승하지도 않는 어찌 보면 기관 행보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즉 버틴다는 겁니다. 버티는 물량의 대부분은 아마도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분기 실적분이 반영되길 기대하면서 그로 인한 추가 상승 시세가 나올 수 있다, 이러한 관점 때문이 대부분일 것인데, 어, 하지만 그렇게 기다리는 이 분기 실적 반영 이후의 주가는 단기 조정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조정폭은 어디까지일지는 사실 저도 가늠은 잡히지 않습니다만 실적치가 쭉 유지될 수는 없는 부분이 현실적이기 때문에, 이 분기 실적이 너무 압도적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반영되고 나서 그러한 기대감이 소멸되는 시점에서는 단기 조정은 피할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전세계 이 차 대유행이 발생되지 않는다면 현재 주가를 지탱하는 실적 기대감이 사실상 소멸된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 기업에 대해 그리고 긴 호흡을 바라볼 때 저희 의견을 드리자면 주가의 움직임에 대한 의견도 중요하겠지만 저희는 기업에 대해서 먼저 본다면, 저희 의견을 드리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분명 단기간에 수급이 몰리면서 투기성 자금이 몰려들었고 주가는 사실 급등한 게 맞습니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일 분기에 진단키트 실적을 냈기 때문에 이때도 엄청나게 주가 포션은 올라왔는데 그 지속성은 상당히 짧을 것이라 봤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아니었죠. 주가의 움직임은 이. 코로나십구의, 코로나십구는 그 지속성은 상당히 오래 갈 것이다. <clears throat> 금방 소멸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대신 이 차 대유행이 없다면 이전과 같은 폭발적인 주가 상승분도 기대하긴 어렵다고 봅니다. 단기 관점에서는 오로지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버티는 물량, 현재 관심 물량, 이러한 거품은 빠지긴 빠질 겁니다. 트레이딩에 유의하셔야 할 것으로 보이고, 추후 치료제 백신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코로나십구에 대한 예방 목적이 더 강화될 것이라 봅니다. 즉, 뭐 당뇨나 고혈압이나 이런 만성 질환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 바이러스에 대한 각국에서는 원천 선별을 최우선 목적으로 할 겁니다. 한 번 되었으니 또 되면 안 된다는 위기의식이죠. 각국에서는 검사 시스템을 더욱 강화할 것이라 보는 것이고, 꼭 코로나가 아니더라도 말입니다. 즉, 이를 검사하기 위한 분자진단 시장은 쇠퇴가 아니라 성장에 대한 관점을 저희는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이 기업의 기술력과 코로나 덕분에 퍼진 글로벌 유통망 등에 대한 성장 모멘텀을 기대하는 장기 투자 유형과 이 분기 실적과 혹시 모를 코로나 대유행을 단기간에 바로 기대하는 변동성에 베팅하는 단기 투자 유형이 구분이 되어져야 할 것이고, 투자자들 또한 이러한 투자 관점이 스스로 정립이 되어야 할 시점이라 봅니다. 차트만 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할 순 없습니다. 여러분도 다들 아실 겁니다. 지난 차트의 결과만 가지고는 누구나 다 말은 할 수 있지만 기술적 분석이 항상 통용되지는 않습니다. 씨젠, 버티지 못하고 꺾일 것이다. 이러한 의견은 여러분도 티비든 언론에, 언론이든 많이 접해보셨겠지만 지금은, 지금의 주가 위치는 그 의견들과는 다르게 움직이고 있죠. 자, 기대기보다는 이 종목에 대한 분명한 투자자들의 매매 관점이 이제는 정립이 되어야 할 때입니다. 이상으로 씨젠에 대한 저희 관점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추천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포털사이트 다음에서 저희 주식닥터를 검색해 주셔서 저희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면 저희가 매일 아침마다 여기 실시간 댓글 리딩 이 게시판을 통해서 무료 추천 종목과 함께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래도 시초가 매매를 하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와 손이 조금은 빠르신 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고, 무료 추천주들의 결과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홈페이지 무료 회원 가입만 해주셔도 월 일 회 유료 종목 추천과 함께 다양한 혜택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방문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